자, 하나 둘 잘 들리시죠? 2023년 7월 13일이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장이 좀 어때요? 좀 참 힘들죠. 그러니까 막 강하게 빠졌다가 이렇게 강하게 빠졌다가 들어올릴 때 또 한 번에 이렇게 들어올리고 참 어려워요. 그죠? 시장이 어려워서 주식시장을 이제 좀 떠나고 싶다 뭐 이러신 분도 많고, 변동성이 너무 심하니까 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주변에 보면은. 근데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준비하시면 돼요. 어떤 거 준비하면 되냐면 상승장에 초입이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부터 상승장이긴 한데 이제 스타트를 끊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근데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만 넘어주면 돼요. 이 빨간 선만 넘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강하게 우리가 좀 사이클을 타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이번에 여기 갭을 한번 메꿨죠. 갭을 메꾸고 갔거든요. 갭을 메꾸고 반등을 했거든요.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갭을 메꾸고 반등을 했다라는 건 얘네가 이제 조금 더 준비를 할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 수급 자체가 왔다 갔다 해요. 외국인 들어왔다 나갔다 또 선물로 팔았다가 또 샀다가 막 이러면서 변동성이 엄청나게 강한데 이 안에서 우리가 업종을 잘 컨택하고요. 그 다음에 그 업종은 지금까지 주도주가 됐던 업종이 조금 살짝 눌렸, 뭐 좀 조정을 살짝 받을 때 컨택을 하면 아주 훌륭한 시장이 될 거예요. 내년까지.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좀 단기 매매하는 게 맞았다라고 보면 2023년 하반기와 2024년 같은 경우는 일단 상반기 같은 경우는 사놓고 끌고 가는 전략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이 나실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보시지 마시고 지금 업종을 잘 컨택하면 돼요. 그거는 제가 할 역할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시장은 그래요. 시장 같은 경우는 여기 하단 여기 갭 메꾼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 특징이 있죠. 잘 보면 여기 빨간 선 있죠. 빨간 선. 빨간 선 어때요? 빨간 선 꼬리 달죠. 이렇게 꼬리 달고 얘는 어때요? 검은 선 꼬리 달죠. 얘는 빨간 선 또 꼬리 달죠. 또 검은 선 꼬리를 달죠. 이번에 어때요? 또 빨간 선 또 꼬리 달죠. 패턴이죠. 패턴. 근데 이 빨간 선 꼬리 달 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빨간 선 꼬리 달 때가 어때요? 양봉이 다음 달보다 강하죠. 꼬리 달고 위로 쫙 당겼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7월 달도 같은 패턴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된다라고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어쨌든 상승 추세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좀 시장이 더더욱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강하게 움직이기 전에 그 전초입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clears throat> 잘 체크를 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단기적인 종목을 좀 우리가 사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언제까지? 여기 빨간 선 넘을 때까지. 여기까지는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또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여기 넘어가면 그냥 조금 비중을 많이 실어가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가벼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포스코엠텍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포스코엠텍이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던 거 어때요? 상한가 두 번 갔죠? 월요일에 영상 올렸던 게 상한가 들어갔고요. 요거. 자, 월요일에 영상 찍었잖아요. 이렇게 이날 찍었거든요. 다음날 상한가 들어갔고 그 다음날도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죠? 이틀 동안, 3일 동안 거의 100%, 거의 한 70%, 80% 올랐거든요. 이런 거 제가 잘 컨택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일단은 그 다음 포스코엠텍 잘 봐야 되고요. 일단 보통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하나, 두 개, 세 개, 3,000장 때는 빠지는 게 맞아요. 근데 얘는 여기 들어올리고 나서 두 번째 쌍봉을 만들 때 어떻게 보면 거래가 없죠. 그 다음에 3,000장 만들 때도 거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한 번 더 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포스코 관련된 게 다 좋아요. 포스코 DX 이런 것도 보면은 요즘은 이래요. 조정을 받는다기보다는 밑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튀어 오른다기보다는 가는 애들이 더 세게 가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시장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도주가 됐던 애들이 계속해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어때요? 딱 들어 올리고 거래 들어왔죠. 근데 이게 누를 때 거래 없잖아요. 다음에 다시 당길 때 어때요? 거래 없죠. 이만큼 들어왔는데 고작 이거밖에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어때요? 쌍봉, 외봉은 쌍봉을 만들지만 거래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튀어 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기술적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포스코 엠텍도 좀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포스코 엠텍도 여기 들어오고 거래 없죠? 이게 급등주 파동이에요. 바닥에서 거래는 들어와 있고 단봉파 만들잖아요. 거래 들어오고 단봉파 만들고 S라인 패턴 이렇게 치는 거거든요. 거래는 아이고 아이고. 거래는 들어오고 거래 들어왔는데 단봉 만들죠. 옆으로 기죠. 여기도 거래 들어오고 S라인 파동 이렇게 만들고 탁 튀거든요. 이게 급등주 패턴이에요, 보통. 여기도 어때요? 이 자리 안 깨고 밟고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 없기 때문에 더 세게 튈 수 있다. 한 번 더. 그러니까 포스코 엠텍 잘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단기적으로 가벼운 것부터 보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두올 좀 잘 봐야 돼요. 두올도 어때 똑같죠, 차트. 들어 올리고 241선에서 튀어오르고 여기 중간값에서 튀어오르죠. 여기도 들어 올리고 이 자리 안 깨죠. 거래 들어온 자리 안 깨죠. 안 깨고 여기 기죠. 그 다음에 거래 없죠. 그 다음에 차트 만들었죠. 세게 튀어요. 왜? 얘는 바닥이기 때문에. 위에까지 한참 열려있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두올도 우리가 잘 봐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비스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거래가 좀 들어왔거든요. 거래가 들어온 자리이기 때문에 한 4,000원 부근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자비스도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컴퍼니 K, 얘도 괜찮아요. 얘도 지금 보면 5일선 쭉 타고 가죠. 5일선 쭉, 이 검은 게 5일선이거든요. 5일선 쭉 타고 가죠. 음양, 음양, 음양 패턴이죠. 그러니까 내일 음봉 나오면 그냥 매수하면 돼요. 위로 강하게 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여기 매물대기 때문에 내일 한번 흐름을 잘 지켜보고 우리가 좀 컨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나쁜 자리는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뉴보텍도 잘 봐야 되고요. 얘도 어때요? 481선 뚫어줄 때 거래 들어왔죠. 우리가 예전에 한번 배웠죠. 481선 뚫어줄 때 거래 들어왔고 여기 빠질 때 거래 없다. 그 다음에 이번에 들어올릴 때 어때요? 거래 없죠. 이거 매물소가 끝난 거예요. 예, 출발할 수 있거든요. 뉴보텍도 우리가 흐름 잘 지켜봐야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가벼운 것 중에 슈어소프트테크라고 있어요. 얘도 기술적 패턴. 여기 상장한 날 있죠. 상장했던 날을 고점을 딱 찍어보는 거예요. 고점 딱 찍어봐요. 어때요? 안 깨져? 안 깨져? 거래 없는데도 안 깨져. 안 깨고 21선 위로 들어 올렸거든요. 그 다음에 5일선 타고 가요. 그러니까 얘도 한번 튈 자리예요. 거래 죽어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상장한 날 이후로 이 밑으로 안 깨져요, 지금. 그러니까 얘도 잘 보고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성 엔지니어링도 한번 더 잘 보면 돼요. 얘도 차트가 하나 기술이었나요? 그 다음에 웰바이오, 얘랑 이때 얘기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 두 개, 세 개 치는 자리다. 여기 이 박스권 상단에서 하나, 두 개, 세 개 치면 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도 그때 말씀드릴 때 어땠어요? 월요일이 이날이었거든요. 얘도 강하게 갔죠? 한화 시스템도 아직 살아있거든요, 자리가. 얘도 하나, 두 개, 세 개, 3,000장 만든 자리에서 거래 없었기 때문에 강하게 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주성 엔지니어링도 패턴 어때요? 똑같죠?
여기 머리 2개, 3개 만든 자리죠. 그럼 얘도 강하게 한번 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성 엔지니어링까지 우리가 가벼운 종목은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조선주는 제가 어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조선주는 지금 다 좋아요. 한화오션도 오늘 강하게 갔죠. 한화오션도 강하게 갔다. 그러니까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애들이 지금 시장은 계속 강하게 가는 것 같아요. 딱 보면은 얘네들이 조정을 그렇게 딱히 받는다기보다는 에코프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현대 뭐 기아 뭐 이런 애들도 보면은 딱히 조정을 받는 흐름은 아니거든요. 그냥 옆으로 횡보만 하는 거니까 가격 조정을 받는 흐름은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선주가 그러니까 주도주가 계속해서 좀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이 조선주 중에서는 진짜 잘 봐야 돼요. 얘네가 삼성중공업은 진짜 완전 바닥이에요. 이거 완전 바닥이잖아요. 이거 완전 바닥이에요. 여기 넘어가면 위로 한참 열리는 진짜 삼성중공업 같은 애들이 최고의 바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이게 조선주 잘 봐야 돼요. 진짜 올해는 현대미포조선도 딱 보는 거예요. 딱 보고 이 차트를 보면서 느껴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다 선을 하나 그어봐요. 여기다 딱 선을 하나 그어봐요. 그 다음에 가로선을 하나 또 그어봐요. 요렇게. 뭔가 좀 느낌이 오시죠? 그 다음에 선을 하나 또 그어봐요. 여기다가 요렇게. 그 다음 하나 더 그어볼까요? 여기다가 여기 요렇게 딱 그어봐요. 뭔가 좀 느낌이 나죠. 그게 뭐냐면 하나 둘 하나 둘 보이시죠? 이 A 파트랑 이 B 파트랑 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똑같이 움직이죠. 여기 완전 똑같이 움직이죠. 그러면 그 다음 섹터가 여기까지 올 가능성이 있다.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고, 게다가 조선주가 슈퍼사이클을 지금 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조선주가 최고였을 때가 2007년 하반기부터 2008년 뭐 상반기라고 해요. 이때예요. 이때가 어제 말씀드렸던 신조선가 지수의 170포인트래요. 근데 지금 170포인트거든요. 주가 어때요? 바닥이죠. 완전 싸죠. 그러니까 위로 튈 수 있다. 그러니까 조선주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그 중에서 잘 컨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잘 보면 돼요. HSD 엔진도 훌륭하죠. 제가 얘기했던 지가 꽤 된 것 같아요. 이쯤부터 얘기했던가요? 한 30% 이상은 튄 것 같은데 아직도 좀 남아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좀 무거운 거는 조선주 위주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벼운 거는 오늘 찍어드린 종목만 일단 컨택을 하시면 되는데, 내일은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좀 약할 수 있다. 그 정도는 이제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 가벼운 애들은 우리는 이제 직장인 분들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좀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벼운 거는 좀 단기적으로 500만 원 밑으로, 300만 원 밑으로만 투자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여기 만약에 이 빨간 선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그러니까 흔히, 그러니까 그러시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빚내서 주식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말씀드려요. 좋은 쪽으로. 나쁜 쪽이 아니라 몰빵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좋은 쪽으로 이제 사이클을 타고 갈 수 있는 흐름이 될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못 누르고 못 뚫고 또 얘처럼 이렇게 눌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눌리면 더 좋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정말 정말 너무 좋은 시장이 될 거예요. 하반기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계속해서 찍어드리는 종목만 그냥 사놓고 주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가벼운 종목은 제가 가벼운 종목이라고 따로 언지를 하잖아요. 가벼운 종목은 절대 많은 금액 투자하시면 안 되고 단기 투자만 하셔라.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하반기에는 조금 더 시장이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요 선을, 빨간 선을 넘어야 된다. 이렇게 한 번 더 머릿속에 넣어놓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또 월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